오늘은 청종과 순종에 실패한 사울이라는 제목으로 주일 낮예배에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도 중요하죠. 청종과 순종에 실패한 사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되는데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지만 청종과 순종에 실패했기 때문에 사울이 실패한 왕이 되었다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선택을 받는다고 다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을 잘 보시면요, 잠시 쓰임받는 일꾼이 있는가 하면 중요한 일에 쓰임받는 일꾼도 있고요, 평생 쓰임받는 일꾼도 있어요. 잠시 쓰임받았다는 말은 그 후에는 쓰임받지 못했다는 거죠. 뭔가 하나님의 자격에 미달되었기 때문에 계속 쓰임받지 못했다는 것이고요. 중요한 일에 쓰임받았다는 것은 위기 때 큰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사용하셨다는 것이고요. 평생 쓰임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끝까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쓰임 받은 사람을 가리켜서 평생 쓰임받은 일꾼이라 그렇게 설명하고 싶습니다. 왜 우리가 평생 쓰임받는 일꾼이 되기가 어려울까요? 또 하나님을 믿으면서 말씀에 순종하기가 왜 어려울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넓다. 그래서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으로 들어가는 자가 많다. 그러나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다. 그래서 들어가는 사람이 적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 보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 좁은 문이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기 때문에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왜 했겠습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은 넓은 길로 간다는 거예요. 큰 길로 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 넓고 아름다운 세상을 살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 좁은 문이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다. 좁고 협착하다. 그래서 사람들이 적게 들어간다. 힘들기 때문에, 어렵기 때문에, 그 길이 때로는 고난 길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사람이 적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 보고 들어가는 사람이 적은 그 길을 들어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에 순종하기가 어렵겠습니까? 쉽습니까? 어렵죠. 길이 좁고 협착한데 그 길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얼마나 어렵고 힘들겠어요. 저는 이 키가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차를, 이제 승용차를 안 타고 에스유브이를 타는 이유가, 이 승용차를 타면요, 키가 크니까 앉을 때도 훅 꺼지고요, 앉았다가 내릴 때도요 조금 힘듭니다. 키 작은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키 큰 저는 보통 큰 애로사항이 아니에요. 그래서 자가용을 타고 다니지 않고 에스유브이를 타고 다니죠. 에스유브이 타고 다니면 타기도 쉽고 내리기가 쉬워요. 그런데 인생은 에스유브이를 타고 다니면 안 돼요. 좁은 길로 가야 돼요. 협착한 길로 가야 돼요. 사람들이 적게 가는 길로 가야 돼요. 근데 우리는 착각하잖아요. 사람들이 많은 길로 가야 편하고 성공하고 출세하고 돈도 많이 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반대로 말합니다. 좁은 길로 들어가라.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입으로 주여 주여 하기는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쉬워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기가 어렵죠. 그렇죠. 저는 그래서 막 입으로 믿음 있는 척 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 사람들의 믿음을 조금 의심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막 말을 가지고 막, 막, 막 주님의 역사를 말하고 주님의 계획을 말하고 막 이런 거 보면요, 아, 조금 의심스러워요. 이제 목사들끼리 이렇게 모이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성격이 그래서 그런지 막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고 막 하나님의 방법이 어떻고 이런 걸 막 장황하게 설명하지 않아요. 그냥 목사들끼리 모이면 편하게 그냥 일반적인 이야기하고 말아요. 근데 또 그때 모이면 아, 내가 받은 응답이 무엇이며 하면서 막 열심히 설명하는 사람이 있어요. 뭐 받은 응답이 크니까 뭐 설명하겠죠. 그럼 우리는 뭐 받은 응답이 없어서 설명을 못하는 겁니까? 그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 사람들일수록 조금 신앙이 이상해요. 뭔가 받은 응답을 많이 이야기하고 막 대단한 복음을 깨달은 것처럼 이야기하고 대단한 열매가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하는데 그 사람 뒤를 딱 조사해 보면 별로 존경할 만한 것이 없어요. 그래서 신뢰가 안 생겨요. 근데 어떤 사람은요, 뭐 이렇게 말도 별로 안 하고 가만히 있어요. 근데 자세히 보면요, 이분이 진짜 주님과 함께 살고 있어요. 그게 훨씬 더 아름답다라고 저는 말하고 싶은 거예요.
제가 이 밖에서 활동하면요, 다른 분들이 제가 목사인 걸 잘 모릅니다. 왜 모르냐면요, 하, 목사인 척을 저는 안 해요. 뭐 그냥 그 환경에 맞도록, 그 현장에 맞도록 그렇게 생활을 하고 말을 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이상하게 말을 하거나 막 불신자답게 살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람들이 나중에 아, 그래서 저분이 어, 말을 조심하고 행동도 조심하고 저래서 저분이 이런 모임에는 잘 안 가고 저렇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는 거죠. 입으로 주여 주여 믿음 좋은 척 하는 거 쉽습니다. 입으로 하나님을 잘 믿는 척 하는 거 쉽습니다. 막 입으로 막 성경 이야기하기도 쉬워요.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따라서 합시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자. 그래야 여러분이 뭡니까? 축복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육신의 정욕이 우리를 가만히 두지를 않아요. 그죠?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게 전부 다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거든요. 그런데 우리는요, 어떻게 하느냐? 세상으로부터 온 것들에 물들려고 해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것들에 물들려고 몸부림을 쳐요. 거기에 물들어야 세상과 함께 부귀 영화를 누리고 사는 줄 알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거든요. 너무요, 육신의 정욕에 물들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세상에 물들기 쉬워요. 제가 요즘 느끼는 게 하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언택트 교회를 운영하고 이러다 보니까 사실은요, 배워야 할 것이 엄청 많아요. 뭐 편집 기술도 자꾸 시대가 흘러가니까 막 빠르게 발전도 하고요. 또 편집 기술이 하나씩 바뀔 때마다 또 새롭게 배워야 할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미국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미국 가는데 비행기만 열네 시간을 타거든요. 그러면 잠 자고 해봤자 뭐 너무 지루한 여행이에요. 그럼 제가 지금 요즘 저 핸드폰에다가 많은 영상들을 담고 있어요. 그 영상 중에서 뭐가 제일 많으냐? 편집하는 기술들, 뭐 색 보정을 어떻게 하고, 뭐 비율을 어떻게 하고, 뭐 이렇게 음악을 넣는데 뭐 어떻게 넣고, 다 알지만 그걸 다시 한 번 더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를 잘 찍는 방법, 이런 것들도 이제 언택트 교회를 하다 보면 이런 기술들이 필요. 그런데 카메라 이거요, 보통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뭐 저는 아무리 공부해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한 몇 개 정도를 지금 다운받아서 비행기 안에서 보려고 어, 가져가고 있어요. 그래서 뭐 영상을 올리더라도 조금 더 좋게 올리고 싶고 뭐 그런 마음에서 그렇게 에, 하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요. 자, 배워야 할 것이 많잖아요. 뭐 편집하는 기술도 배워야 되고 사진도 좀 배워야 되고, 그러니까 언뜻 마음에 카메라 하나 사볼까라는 마음도 들기도 하니까요. 말씀과 자꾸 멀어지는 거예요. 성경과 자꾸 멀어지는 거예요. 기도와 자꾸 멀어지는 거예요. 왜? 내가 지금 배워야 할 것, 내가 지금 새롭게 습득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 기도와 말씀과 자꾸 멀어지는 거예요. 내가 요즘 조금 느끼는 게, 아, 성경 읽기를 더 집중해야 되겠다. 더 집중. 왜냐하면 이런 거 자꾸 관심이 잘 가 있고, 뭐 영상도 그런 것도 보고, 뭐 경제 공부도 조금씩은 필요하면 또 뭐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성경 읽을 때 조금 집중력이 떨어진다. 그러니까요, 성경 말씀이 맞아요. 우리는 자꾸 알게 모르게요, 세상에 필요한 것들을 공부하게 되고 배우다 보니까 자꾸 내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런 것들에 뭡니까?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의 것들에서부터 자유로움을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래도 우리는 뭡니까? 가능하면 우리는 그래도 깨어있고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가려고 이렇게 예를 서는 거죠. 그러니까 뭐 계속해서 성경도 어, 지속해서 읽고 올리고 계속해서 우리가 지금 말씀 공부를 하고 있는 거죠. 안 그러면 이건요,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말씀 청종에 실패한 사울에게 사무엘은 어떤 말을 했느냐. 자, 오늘 본문이죠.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너희는, 사울은 어째 그걸 제사 드리는 것을 더 좋아한다고 생각하느냐? 하나님은 말씀 듣는 걸 더 좋아한다는 거예요. 참, 여러분, 우리가 진짜요, 신앙의 본질을 제대로 붙잡고 믿음 생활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 놓치고 신앙생활한다? 결국 엉뚱한 데 갑니다. 성경 놓치고 교회 안에 앉아있다? 결국 잘못된 데로 갑니다. 아, 나는 교회 안에 있기 때문에 안전하다. 나는 교회 안에 앉아있기 때문에 괜찮다. 보장 못합니다. 사탄은 교회를 그냥 두지를 않습니다. 그죠? 성경을 잘 보세요. 다른 복음, 틀린 복음 전부 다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그죠? 잘못된 복음 전부 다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잘못된 복음, 틀린 복음 전부 다 주의 종이라는 이름으로 사역했던 사람들에 의해서 일어난 것들입니다. 다시 읽어볼게요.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이 말은요, 뭡니까? 제사보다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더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여러분, 이 신앙이 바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스템 좋은 교회, 뭐 체계가 잘 잡힌 교회, 뭐 문화적으로 그죠? 이 시대와 발맞추어 가는 교회 다 좋아요. 그러나 교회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성경의 기준을 두고 그 말씀을 청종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도록 그렇게 나아가야 돼요. 근데 오늘날 교회들을 보세요. 완전히 세상에 물들었다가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교회가 세상에 물들어버렸어요. 주의 종들이 세상에 물들어버렸어요. 성경보다 자기의 설교를 더 귀하게 봅니다. 성경보다 자신의 메시지를 더 위대하게 봅니다. 교회가 병들어버렸어요. 주의 종들이 병들어버렸어요. 이십삼 절에 아주 무서운 말씀이 나옵니다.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버림받는 성도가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앉아 있는데 하나님께 버림받는 성도가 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는데 하나님께 버림받는 성도가 되겠, 되면 되겠습니까? 그런데 사울 보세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지만 하나님께 버림받았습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이번 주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어요. 여호와는 제사보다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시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 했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제사 제도, 이 제사 제도의 목적이 무엇이냐? 여러분, 제사 자체가 중요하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사 제도의 목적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을 너희들이 제사를 통해서 나타내고 있느냐를 하나님이 보신다는 거예요. 제사 자체도 중요하지만, 다시 말합니다. 제사 자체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은 제사 제도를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제사 제도에 너희들이 순종하느냐, 순종에 더 무게를 두었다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너희가 잘 지키고 있느냐, 이걸 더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한 제사를 드리면 더 좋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진짜로 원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 즉 순종하는 마음을 원하시는 것이지 너희들이 가져오는 제물을 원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 왕이 버림받은 이유가 무엇이냐? 여호와의 말씀을 사울이 버렸기 때문에 사울 왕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거죠. 다시 말합니다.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고 해서 다 성공하는 것은 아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들 중에서도 버림받은 사람이 있다. 우리에게 주는 경고의 메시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뭐 조금 여유가 있기 때문에요. 제가 보통 이 주일날 설교를 위해서 토요일날 새벽에 이제 한 주간 동안 말씀 읽으면서 뭐 이 본문의 은혜가 되었다 이걸 체크를 하고 또 이렇게 설교 준비를 토요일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해요. 토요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런데 어떤 때는 뭐 설교가 굉장히 잘 준비될 때가 있겠죠. 최근 몇 달 동안 제가 설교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요, 어제만큼 설교 준비가 혼란스럽고 안 되기가 참 이렇게 힘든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어제는 막 정말 서론을 몇 번이나 적었다가 계속 삭제했어요. 그러다가 삭제하고 와, 괴로워서 막 내가요, 서론을 어떤 서론을 적었냐면 하도 설교 준비가 안 되니까. 성도 여러분, 목사가 설교 준비를 할 때 어려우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무엇을 할까요? 이렇게 내가 한번 내 마음의 심정을 한번 말해보자. 적다가 그것도 삭제를 했어요. 그러다가 사실요, 이 오늘 주일 낮 예배 설교 제목은요, 전혀 생각 안 했는데 이 제목이 떠올랐던 거예요. 아, 너무 설교 준비 안 되니까 다시 성경을 읽자. 다시 성경을 읽자. 그래서 다시 성경을 쭉 읽어나가는 가운데서 아, 다 이 사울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지만 실패했구나. 그 왜 실패했냐를 다시 쭉 읽어보니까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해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해서, 아, 하나님이 이 메시지를 내게 주시려고 설교 준비 내가 엉뚱한 대로 가니까 자꾸 그거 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막으셨구나. 아, 제가 그런 생각을 어제 내가 잠시 했어요. 근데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주례하기 위해서 간 거예요. 여러분, 누가 복 있는 사람입니까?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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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오늘 우리요, 잠시요, 여러분 돈 벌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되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자꾸 세상의 축복, 물질적인 축복 이런 것에 자꾸 매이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렇죠? 축복을 받으려고. 야고보서 일 장 이십오 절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자가 복이 있다. 실천하는 자가 복이 있다. 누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은 누가 진짜 믿음이 있는 사람이냐? 행함이 있는 사람이 진짜 믿음이 있는 사람이다. 계시록 일 장 삼 절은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아, 여러분 이 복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들어야 돼요. 들어야 돼요. 갑자기 제가 생각이 나는데 시편 백십구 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 자, 이렇게 갑자기 생각나는 거 조심해야 되는데 백십구 편 삼십오 절인가 뭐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백삼십오 절인가 삼십오 절도 아니고 백삼십오 절도 아니고, 음, 제가 잠시만요. 한번 찾아볼게요. 아, 참, 이 말씀을 제가 왜 여러분에게 함께 찾아보기를 어, 원하냐면, 여러분 한번 누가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무슨 이 백십구 편 이, 아, 몇 절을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금방 기억이 났는데 무슨 말씀이냐면, 주의 말씀을 열면, 주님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어 어둔한 자를 지혜롭게 한다. 백삼십 절에 예, 제가 절을 모르면서 또 말씀을 알았네요. 백삼십 절 보세요. 맞네요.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을 깨닫게 하나이다. 여러분, 요걸 좀 적어 놓으시고 내일부터 성경 읽을 때 요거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하나님, 오늘 내가 주의 말씀을 엽니다. 성경 읽기 위해서 성경을 펴잖아요. 주의 말씀을 엽니다. 빛이 비치어 우둔한 나를 깨닫게 하옵소서. 성경 읽을 때 우둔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옵소서. 그렇게 되어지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성경 읽기가 이런 성경 읽기가 되면 좋겠어요. 결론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이냐? 말씀을 청종하라는 거예요. 사울은 말씀을 청종하지 않았어요. 그냥 전쟁, 걱정은 전쟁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뭡니까? 말씀부터 청종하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왜 성경을 읽고 배워야 됩니까? 왜 성도들이 성경을 읽고 배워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기 위해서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들어야 순종할 거 아닙니까? 청종해서 뭐냐? 순종해야 돼요. 신앙생활의 성공과 실패는 어디에 있느냐? 청종과 순종에 있다. 그래서 우리 제자교회와 언택트교회 성도들은 복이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복이 있는 그런 성도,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청종과 순종에 실패한 사울의 뒤를 따라가지 말고 청종과 순종에 성공해서 복 있는 그리스도인의 길을 걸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읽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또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우리의 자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교만이, 우리의 무지가, 우리의 방종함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